안녕하세요. 순천의 몽실이 김미랑입니다. 우리가 정월달에 간장 담았잖아요. 그래서 지금 제가 딱 유튜브에 맞게 50일 맞추려고 저희가 조금 요즘은 날씨가 더워서 한 40일 만에 떠야 되는데 오늘 딱 50일 되는 날 지금 장 가르려고 오늘 자가르기 하려고 합니다. 오늘 이제 장 맛있게 갈라가지고 된장 맛있게 한번 담아 보시게요. 오메, 장이 기가 막히게 맛있게 돼버렸다. 정말로 엄마 잘 우러났네. 며칠 더 뒀더니 장이 너무 잘 우러났어요. 대나무로 다 해놨더니 아, 뜨지도 않고 너무너무 잘 됐다. 장 색깔이 기가 막히다. 기가 막혀. 우리가 이게 또 1년 농사예요. 정말 이거 오래 해가지고 된장이 얼마나 맛있으면, 가정에 된장이 맛있으면은 집안일이 다 잘 된다고 안 합니까? 근데 오늘 우리 집에 올해도 잘 될 것 같아요. 된장이 기가 막힙니다. 자, 고추 같은 거 다 빼놓고요. 너무 너무 장을 쭉 안 빼도 괜찮아요. 왜 그러냐면 여기서 또 장 어차피 구워야 되니까. 된장이 올해 진짜 메주가 잘 떴더라고요. 메주가 첫째는 된장은 메주가 얼마나 잘 뜨느냐에 따라서 된장이 맛있거든요. 오늘 어떤 분도 전화가 왔어요. 3년 된 된장이 너무 맛이 없는데 정말 버릴까 하다가 제 유튜브 보고 정말 된장, 저희 옛날 된장 가르는 거 했죠? 네, 그거 보시고 하신다고 이렇게 올해는 이렇게 다 해놨다가 또 내년 봄에는 다시 그 장 가르기, 된장 맛있게 하는 거, 네, 그렇게 해서 드시면 훨씬 맛있습니다. 정말 된장이 여기다가 이제 저희는 그냥 된장 하는 게 아니라 이게 그 된장이 지금 메주가 간장으로 지금 영양분이 많이 빠져버렸어요. 처음에 우리가 된장 만든 것처럼 그대로 있는 게 아니라 간장이 많이 빠졌기 때문에 여기다 영양을 좀 더 줘야 돼요. 그래서 저는 여기다가 메주가루, 우리 고추장 담는 메주가루 있죠? 네, 그거 1kg 넣고요. 땅콩, 저희는 땅콩을 이게 1kg. 네. 그리고 천연 조미료 500 넣었어요.
저희 집에 대대로 내려온 건데요. 꼭 여기에다가 저희는 옛날에 우리 할머니가 막걸리, 이건 제가 집에 담근 건데 여러분 보여주기 위해서 이 병에다 담았어요. 막걸리 시판에서 사신 거 됩니다. 자, 막걸리를 하나 부어주세요. 이 원리는 그 발효, 이 막걸리가 발효가 다 된 거거든요. 이 발효된 이 막걸리를 여기다 넣으면은 얼마나 더 발효가 되겠습니까? 정말 정말 맛있습니다. 이래서 다 털어주는 거예요. 저희는 여기 천연 조미료가 정말 16가지가 들어가 있는 비법 재료들이 다 들어있기 때문에 그냥 된장, 국만 끓여 먹어도 맛있는 그런 된장입니다. 이래가지고 정말 한 반년 정도만 삭히시면 기가 막힌 된장이 됩니다. 정말 우리 막걸리 넣는 거 정말 저희 친정에서 내려온 정말 비법이거든요. 그런데 정말 몰라요. 정말 막걸리 넣으신 분 잘 모릅니다. 한번 꼭 여러분들도 이런 방법으로 한번 하시면 정말 된장이 너무너무 맛있을 거예요. 역시 몽실이가 정말 제 안에 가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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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있는 비법 다 가르쳐줍니다. <laughs> 네, 이렇게 해가지고 조금 이제 여기가 조금 이제 이렇게 너무 되면 안 좋아요. 너무 되면은 그 간장을 좀 넣으세요. 네, 간장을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놔야 되면은 너무 굳어가지고 못 씁니다. 약간 오메 오메 그냥 먹어도 맛있겠네. 오메 오메 그냥 먹어도 맛있겠어. 오메 한번 먹어볼까? 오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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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는 거. 간간하고 좀 짜긴 합니다만은 이렇게 안 짜면, 너무 안 짜면 안 돼요. 이렇게 해서 차곡차곡 담아보게요. 정말 우리 주부들은 그래요. 된장이나 고추장이 맛있고 간장이 맛있어야지 음식할 때 제일 즐겁거든요. 이게 맛이 없게 되면 음식하기가 싫어요. 이렇게 정말 맛있는 비법 된장으로 찌개를 끓여도 맛있고 우거지국을 끓여도 맛있고 이렇게 해서 중요한 거 있어요. 중요한 거.
자, 이렇게 했죠. 여기다가 다시마. 제가 다시마 아침에 깨끗하게 닦아서 간장물에다 빨아놓은 거예요. 왜 그러냐면 그냥 맹물에다 빨아놓으면 안 돼요. 그래서 간장물에다 다 빨아놓은 거거든요. 이거를 위에다 다 싸줍니다. 이렇게 이렇게 다 싸서, 그러면 여기에서 다시마에서 물도 나오고 또 맛있는 물이 여기서 나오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. 이렇게 이 벌레들이 정말 좋아하는 게 이런 그 노폐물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해가지고 항상 이 비닐로 딱 위에를 씌웁니다. 이렇게 씌워서 네, 깨끗한 소금을 부어놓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덮어서 꼭꼭 꼭꼭 눌러주시고, 그리고 정말 정말 여기 항아리 입구를 깨끗하게 닦아주셔야 됩니다. 그래야 이 벌레들이 끼지가 않고, 안 그러면은 이 파리가 한번 왔다 가면은 아시죠? 뭔지 정말 환장합니다. 그거 파리 와갖고 그거 뭐가 생겨보면 깨끗하게, 요 항상 물기가 없어야 됩니다. 물기가 있으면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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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파리가 제일 좋아하는 게. 그래서 항상 물기 없이 깨끗하게 하셔가지고 이렇게 하얀 천으로 탁 해서 이렇게 딱 해놓으시면 절대 파리 걱정 없습니다. 항상 그 주위 항아리 입구를 잘 닦아주시면 절대 파리를 안 옵니다. 네, 어떠세요 여러분? 쉽죠? 간장 담기도 쉽고 된장 채다는 것도 쉽고. 근데 우리가 사실은 그거 하려면 막 너무 힘들잖아요. 막 힘들게 생각하죠? 지금은 메주 쓰는 게 과정에서 메주 쓰고 띄우는 과정이 좀 힘들지, 지금은 이제 돈만 주면은 살 수가 있잖아요. 네, 그렇게 간장도 집에서 이렇게 담가 먹으면 정말 이거 한 번 담가 먹으면 2년 3년은 아마 안 담가도 될 거예요. 얼마 많이 먹질 않으니까. 여러분도 한번 하셔가지고 그 시판된 된장 이런 거 사 먹지 말고 집에서 한번 맛있게 담가 보세요. 여러분 감사합니다.
예.